안녕하세요. 캐나다 에드먼턴에서 항공정비사로 근무하고 있는 K-Move 멘토 장동욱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내가 근로자일 때는 확실히 좀 편하다, 근무 환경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단점은 내가 손님일 때는 불편하다는 점. 불친절한 곳도 많고 의료, 행정, 서비스 다 너무 좀 느립니다. 두 번째 장점은 동네 공원만 걸어도 평화롭다라는 느낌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느립니다. 한국에 비해 거의 모든 것이 느립니다. 세 번째 장점은 사회 분위기가 다른 사람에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편하고 자유롭다는 점. 단점은 역시 느립니다. 네, 저는 캐나다에서 거의 10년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나 기술직으로 살고 싶은 사람에게는 확실히 괜찮은 곳 같아요. 임금도 높은 편이고 워라밸도 좋은 편입니다. 음식도 요새는 한인마트도 잘 돼 있고 어디에든 한국 식당들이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여러분, 가야금은 12줄이고 거문고는 6줄인 거 아시나요? 그런데 한국에서 일을 하다 보면 13줄짜리 가야금을 만들어 달라고 떼를 쓰는 사람도 있고 6줄인 거문고를 가야금으로 만들어 줄 수는 없겠냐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과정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상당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이 아닌 기계를 다루는 일을 하고 싶어졌고, 제가 어릴 적에 무언가를 조립하고 고치고 하던 일을 매우 좋아했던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항공정비는 조립도 하고 수리도 하고 결정적으로 이 모든 것들을 오직 매뉴얼만 따라야 합니다. 항공은 안전이 최우선시 되기 때문에 매뉴얼만 따른다면 다른 사람들과 왈가왈부할 일도 없습니다. 이 점이 정말 매력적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한순간을 꼽기는 너무 어려울 것 같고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을수록 이곳에서 이 일을 시작하기 잘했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국에 있었다면 나이 들어가면서 은퇴 또는 명퇴, 그리고 가족에 대한 그 생계에 대한 고민과 압박이 정말 컸을 것 같은데요. 열심히 살았는데도 50대, 60대에 들어서 먹고 살 걱정을 다시 하게 될 바에는 시작이 어렵더라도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찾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길을 걷는 게 맞았다는 생각이 큽니다.
캐나다의 크리스마스는 특별합니다. 거의 모든 상점, 음식점들이 문을 닫는 반면 모든 집들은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장식과 함께 가족들과 즐겁고 따뜻한 식사 시간을 가지죠. 이때가 되면 가족들 생각이 정말 많이 납니다. 뭘 얼마나 대단한 것을 이루려고 가족들 두고 이 먼 곳까지 왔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냥 가족들 품으로 돌아갈까 생각도 했고요. 그래도 결론은 도전해보지 않고 한국에 계속 있었다면 더 후회하지 않았을까요? 가족과 떨어져서 살아봤기 때문에 저는 가족이 주는 의미가 얼마나 소중한지 진정으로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족들을 만나고 함께하는 작은 시간들 하나하나가 정말 행복하고 귀합니다. 만남의 횟수는 줄었지만 행복하고 소중한 감정의 밀도는 이전보다 훨씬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라는 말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도망치듯 타국에 왔다면 행복해지기보다 다시 또 불행해지지 않을까 해요. 하지만 자신의 꿈과 행복을 위해 있는 힘껏 내 몸을 던져보는 과정이 있다면 적어도 그 길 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항공정비사 일은 한동안은 계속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가까운 미래의 목표는 한국과 캐나다를 오가면서 취업이나 진로에 고민하는 청년들이나 사람들이 있다면 제 해외 경험을 기반으로 도움과 조언을 줄 수 있는 강연사나 동기부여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곳이 국내나 해외 어디든 간에 살면서 한 번쯤 제2의 고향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내 삶의 크기와 행복도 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